안녕하세요 여러분, 퓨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무슨 소개 영상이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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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범 소개 영상인데, 무슨 앨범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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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돌 그 앨범인데, 진짜 유명한 아이돌 있잖아요. 진짜 유명한 아이돌의 앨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것만 보시면 그 아이돌의 팬분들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모르실 수도 있고요. 짠! 여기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아시겠죠? 바로바로 짜잔! BE 앨범입니다. 우후! 제가 오늘 이거 학교 가기 전에 아침 새벽 배송으로 받았는데 사실 일요일에 오기로 했어요. 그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앨범이 다 팔려가지고 새로 주문하기까지 해서 목요일, 오늘 도착했고요. 이걸 제가 미리 뜯어놨어요. 받자마자. 그래서 열어보진 않았는데 여기 있는 비닐 같은 것만 떼놓고 이제 이렇게 제 책장에다가 진짜 완전 예쁘게 꽂아놓고 학교를 다녀온 다음, 제가 감기가 있어, 감기에 걸려가지고 학원이랑 태권도를 안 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저녁에, 네, 지금 저녁 아홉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이렇게 저녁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이 BE 앨범, 새로 나온 앨범 진짜 두껍거든요. 기존 앨범보다. 제가 이거 사기 전에 앨범 하나를 더 샀는데 그 앨범보다 훨씬 더 두꺼워요. 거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원래 앨범은 커버가 있고 거기 안에 앨범을 넣어서 이렇게 밀었다가 밀어서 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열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짝반짝한 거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여기 앞에는 B라고 써져 있고 이 필기체? 필기체가 있어요. 뒷면에는 바코드하고 이건 뭔지 모르겠고 이거 영어로 뭐가 써져 있는데, 아 여기 빅히트 완전 제 엔터 뭐였지? 까먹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똑같은 필기체가 여기 이렇게 검정색으로 선명하게 돼 있고 B라고 또 써져 있네요. 일단 이 앨범, 제가 이거를 스포를 했어요. 스포를 제 스스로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스포를 유튜브로 당해버렸어요. 진짜 제가 뭐 하나를 사면 바로 유튜브로 찾아보고 그러는 성격이어서 막 기대감 그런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스포를 먼저 해가지고 제, 제가 제, 저 스스로 스포를 당해가지고 네, 아무튼 그런 겁니다. 일단 여기 첫면, 첫면에는 그냥 흰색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gasps> 너무 예쁜데? 근데 그 유튜브에서 봤던 거랑 똑같네요? 이렇게 그 여기에도 무슨 필기체 영어가 써져 있고 설명 중이네요. 여기 이렇게 멤버들이 악기를 하나 근데 왜 딱 슈가만 작곡을 하는 느낌이? 오, 이렇게 예쁘지 않나요, 너무? 진짜 너무 예뻐요. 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엔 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잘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봐야지 더 예쁘게 선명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뭔가 좀 눈이 눌려 보여요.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서 있는 거 하고 앉아 있는 거. 이거 컨셉이 멤버들이 다 카메라를 들고 있더라고요. 이게 <laughs> 유튜브로 봐서 제가 산 거랑 똑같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기대감을 갖고 보았었거든요. 이렇게 멤버들이 다 카메라를 들고 있더라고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풀어놨어요. 이번엔 정국. 여기 저 뭐지? 이런 거 저번에 제가 샀던 앨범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멤버가 또 카메라. 이렇게. 어, 진짜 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너무 예쁜데? 이거는 또 카메라. 이게 다 카메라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한 이런 카메라를 망가뜨린 적이 있어요. 지금은 다른 카메라를 샀고요. 아, 지민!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반지도 예쁘고 아무튼 이렇게 너무 예뻐요. 여기도, 이거 왜 안 나오지? 잘 나와요? 초점이 안 맞춰지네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산 앨범에서도 본 거예요. 이렇게 이거 옷 입고 있는 거. 아무튼 여기는 이제 포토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는 이제 블랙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뜯어서 쓰는 거라고 하던데 좀 뜯기가 진짜 싫었거든요. 근데 이게 뜯어졌더라고요. 이게 제가 아예 안 본 건 아니고 조금 앨범을 이걸 이렇게 했는데 이게 그러면서 뜯어졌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뜯어져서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카드 같은 걸로 쓰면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예쁘게 정리를 해줍시다. 아무튼 앨범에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앨범을 꺼내서 그런지 안에는 뭐가 있는지 알긴 하는데 그래도 모른 척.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멀쩡 멀쩡 멀쩡. 아이고. <laughs> 리액션이 너무 가있네. 지금 여기가 여기가 흘렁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 대충 할게요. 이거는 이제 플로랄인가?
지금 카메라로 찍었는데 지금 이게 아 이거 줄이군요. 헉! 저 지금 슈퍼예요. 어떡하지? 괜찮아요. 이거는 어, 어떤 어떤 거에서 큐알코드 스캔하고 엠블럼과 캐시를 받으세요. 싫어요. 그 다음엔 포토카드. 포카. 여기 이렇게 나와있어요. 아 이게 어디 갔지? 여기 안경 줄이네요. 전부 상처난 줄 알고. 남준, 남준, 남준. 아, 제이홉. 그 다음엔 아 이뻐. 슈가. 여러분 취향이 누구신가요? 전 바로 이 슈가입니다. 진! 어 진짜 이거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다리가 이렇게 내려온 줄 알겠어요. 월드와이드 했으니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세이, 세이, 세이. 장난스러운 공놀이 같지 않아요? 찐이 왜 이렇게 냉정하게 찍었는지. 여기요? 중국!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사진 같은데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멤버들이 직접 사, 찍은 사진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펜이. 어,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포카드들도. 여러분들은 비티에스 저 뭐지? 앨범을 다 모으셨나요? 저는 늦덕이라 다 못 모았어요. 게다가 제가 아직 학생이라서 돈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도 B, 필기체 영어. 오, 단체. 이거 이거. 오, 이거는 직접 멤버들이 쓴 거라고 하던데 대박이지 않나요? 네, 제가 문제가 있어요. 제가 사람들 글씨 잘 못 읽는 스타일이어서 막 쓰면 진짜 아무 낙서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글씨체를 이렇게 뭔가 좀, 저 진짜 <laughs> 이렇게 열심히 쓴 건데도 못 알아보겠어요. 정국, 정국, 정국! 이상하게 몇몇 멤버들은 이걸 글씨를 안 쓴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짠! 저는 그 제이홉 글씨체랑 정국 글씨체가 너무 좋아요. 뭔가 좀 필기체 같지 않나요, 이거? 저만 그런가요? 이게 아니잖아. 음, 이렇게. 아, 뭔가 좀 영상을 찍고 싶은 것 같긴. 진짜 글씨체 너무 예뻐. 정국은 글씨체를 팬들을 위해 바꿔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 이 글씨체, 저기 뭐지? 이 글씨체 저도 갖고 싶어요. 진짜로.
넘어갔니? 짠! 이거는 뭔가 좀 잘 쓴 것 같으면서도 날려 쓴 것 같고 너무 귀엽, 귀여우면서도 너무 잘 쓴 것 같으니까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나머지는 한국 언니에게 그냥 쓰는 공간 같고, 이거는 여기 이렇게. 이거는 그거잖아요, 신곡. 신곡 그거. 짠! 오, 씨디! 진짜 멤버들 얼굴 그려져 있는 씨디 너무 좋아요. 전 근데 씨디를 안 들어가지고 안 들어서 그냥 간직만 하고 있고요. 이거는 포스터 맞죠? 저쪽에서 스포에 대해서 다 알고 있네요. 어떡하지? 모른 척 모른 척 해야 하나? 이거 진짜 멤버들이 하나하나 다 쓴 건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조금만 보여드리죠. 멤버들이 이번 앨범 제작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참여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신곡 이거 다 가사도 써주고, 그래서 제가 봤는데 뭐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멤버들 이거 써주면서 어디 갔지? 나중에 찾고 올게요. 죄송해요. 여기 이 포스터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아무튼 글씨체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이렇게 사진 거치대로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아무튼 이거는 고이 접어서 간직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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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포스터예요. 이거는 그냥 사진만 있는 그런 건데, 이거 내 발이 나와버렸네. 아, 여러분 있잖아요. 갑작스런 티엠아이 같은 걸 해볼까요? 제가 뭐지? 오늘 학교에서 보건실에 갔는데 보건실에 가는데 갑자기 다이너마이트가 들리는 거예요. 저희가 사 학년 일 반인데 제가 사 학년 일 반 바로 옆이 육 학년 일 반인가? 맞아, 육 학년 일 반이거든요? 아닌가? 이 반인가? 이 반인가 일 반일 거예요. 아무튼 바로 옆반에서 다이너마이트 그 유, 율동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게 희미하게 들리지가 않아가지고 어, 보건실 갔다가 내려왔는데 선생님이 바로 내려오던데 선생님이 식사 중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돌아왔어요. 그래서 갔는데 다이너마이트가 진짜 선명하게 들렸어요. 그 노래 끝날 때까지 거기 반 앞에서 귀 대고 있다가 노래 끝나니까 빨리 갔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지막으로 재미없는 티엠아이도 하고 이 비 앨범도 소개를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재밌으셨나요? 재미없으셨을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 아 진짜 오늘 소개 영상 처음인데 너무 떨려요. 여러분 제가 액괴를 만지다가 찍은 건데 지금 액괴가 다 지고 어이구 엄마한테 혼나겠네. 저는 엄마한테 혼나러 가볼게요. 안녕.